야, 장영아 봤냐? 완전 잘생겼어. 완전 잘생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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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용히 해.
뭐야?
자, 오늘 시험이다. 자기가 공부한 만큼 열심히 시험 치고 또 컨닝하다 걸리면 나한테 죽는다.
아, 예.
자, 그럼 시험 시작. 야, 일어나.
아. 야, 김교회. 야, 답안지 좀 보여줘. 야. 야, 답안지 넘겨 빨리 빨리. 야. 야.
어? 야, 민소희!
에.
너 또 컨닝이냐? 딱 걸렸어.
아.
왜 가만히 있는 김교회를 못 괴롭혀서 안달이야?
에.
각오해. 너 빵점 처리다.
네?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빵점.
선생님. 어우, 씨. 야, 답안지 좀 보여줘봤자. 덧나냐? 덧나? 김교회 복수하겠어. 어, 일어나봐. 일어나봐, 이유야. 일어나봐, 아이유. 어? 나 불렀어? 아, 야, 김교회 이 자식이 말이야. 아니, 그냥 아, 뭐야?
야야, 자리에 앉아. 시험은 잘 쳤냐?
그런 걸 물어봐.
아, 좋은 소식 있다. 성적표가 나왔다.
쌤, 시험은 방금 끝났다고요.
야, 성적표 받기 싫은 네 마음을 알겠는데 벌써 나온 걸 어쩌겠냐. 앉아. 아, 모두 박수. 우리 반의 일 등이 두 명이나 나왔다.
네? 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민소희 앞으로.
네? 저요? 쌤, 제가 아니에요.
너 맞아, 이 녀석아.
아싸! 부모님께 전화해야겠다.
뒤에서.
아, 아, 뭘 봐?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자, 이제 진짜 일 등이다. 박수!
설마 또 김교회야? 설마.
김교하고.
아!
자, 너 보는 맛에 산다. 야야야, 공부 비결이 뭐냐?
제 비결은 오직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래 그래. 아, 그 하나님 너가 좋다면 선생님도 좋다. 그래, 앉아.
네.
아, 그리고 나머지 성적표는 집으로 보냈으니까 알아서 하도록.
멋져 멋져. 김 교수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재수가 없었나? 태어날 때부터?
뭐? 예수? 웃기고 있네.
아, 진짜 지겨워 죽겠다 정말. 아, 진짜 오그라든 손발이 펴지질 않는다. 그런데 소희야, 배고프지 않니? 그렇지, 나도 배가 고파. 그러면 우리 빵 좀 먹을까? 누구를 시킬까?
저 여러분, 저는 김교회라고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만 이 아이들 위해서 대신 빵 좀 사주실 분 안 계십니까? 네.
딱 걸렸네. 김교회! 김교회! 내놔. 야, 야, 천 원 줄 테니까 크림빵 세 개랑 딸기우유, 초코우유, 바나나우유, 바나나우유 사오고, 어, 포테이토 깡, 포테이토 칩, 포테이토 밥 사오고, 어, 많이도 안 말한다. 오백 원만 남겨와라.
어, 어 그래, 알았어.
야, 천 원이나 줬는데 겨우 오백 원 남겨서 어디다 쓸래?
민소희 성격 많이 좋아졌네. 등교의 사정도 말이고.
들었지? 내놔. 너 알아서 사와.
어, 그래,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
야, 이유야, 있잖아. 너 뭐냐?
얘들아, 잠깐만.
오, 야, 진짜 빠르다. 넌 정말 천부적인 빵석들이다. 암튼 잘 먹게.
어.
먹어, 먹어, 먹어. 야, 김교회, 너 기분도 안 나쁘냐?
기분 나쁘긴 알고 보면 저 애들이 더 불쌍한 애들인걸.
뭐? 쟤네들이 뭐가 불쌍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저렇게 자신들의 죄를 쌓아가고 있잖아. 그게 불쌍한 게 아니면 뭐겠어.
야, 착한 척도 적당히 해라. 넌 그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그 입만 열었다 하는 그 하나님인지 뭔지 진짜. 어휴, 내가 친구로 정말 걱정해서 그래, 걱정이.
걱정하지 마. 난 아무렇지도 않아.
너 예수쟁이 짓 하는 거 이제 지겹지도 않냐? 이제 슬슬 그만둘 때도 됐잖아.
지겹긴. 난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자랑스러워.
어우, 답답해 진짜. 이게 어른하시겠냐?
아니, 얘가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자고 있어? 예, 이유야, 일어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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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일어나서 공부 좀 해, 이유야. 고삼이 돼가지고 언제까지 이럴래?
쉬는 토요일인데 공부하라 그래요.
아유, 답답해, 진짜.
아,
정신 좀 차려라.
아, 진짜. 쉬는 토요일인데 공부하라 그래. 아, 아, 쉬는 토요일인데 어디 놀러 갈 데 없나?
안녕 이유야. 나 김교회야. 다름이 아니고 같이 교회 가자는 말하려고 문자했어. 나랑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어, 김교회 문자네. 저번 일도 미안하기도 하고. 아, 이참에 교회 한번 가봐.
안녕 이유야, 나 소희야. 오늘 씨엠 블라우스 콘서트 하는데 안 갈래? 끝나고 장용호 오빠 닮은 잘생긴 오빠도 소개시켜줄게.
아싸, 대박! 어, 소희야, 나 아이인데.
아,
뭐야?
그러면 사랑해요.
야, 장영 오빠 완전 잘생기지 않았냐? 어, 잘생겼어. 근데 오늘 온다는 그 오빠 있잖아. 진짜 장영 오빠 닮은 거 맞지? 야, 보면 깜짝 놀랄걸? 완전 똑같아, 완전.
그보다 너
이게 뭔지 아냐? 뭐야? 이거 그냥 담배잖아. 근데 네가 이걸 왜 들고 있어?
다 방법 있지.
야, 그보다 그냥 담배라니. 이게 이름에도 미국에서 건너온 물건이다 이거야. 깊고 심오한 역사를 자랑하는 미국 내 최다 판매량을 자랑하는 들어는 봤나? 말보로 제주도. 아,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대 펴봐. 에이, 난 필요 없어. 어?
한번만 해보라니까.
그래, 한 번만, 딱 한 번만, 어? 아우, 진짜 이런 거 필요 없다니까.
문자 왔쇼. 문자 왔쇼.
이유야, 주님께서는 항상 널 간절히 기다리고 계셔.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응?
아, 어떡하냐 이거. 야, 한 번만 해보라니까.
아우, 진짜 나 필요 없다니까.
한 번만.
으이그 기집애. 튕기게.
어? 그러고 보니까 성적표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씨.
아, 얘들아. 아, 미안. 아, 나 급한 일이 생겨서 말이야. 아, 어, 이 냄새. 아, 말벌 제스도 아니야?
어, 에이, 오빠 얘들이 얼마나 순진한 애들인데.
그렇지?
<laughs>
아, 근데 친구는 오늘 처음 본 것 같은데?
어머, 내 정신 좀 봐봐. 아, 이유야, 이쪽은 장용 오빠랑 장, 장신 오빠야. <laughs>
저 길이로 장신이라고.
아니 뭐, 그 이름이 그렇단 거고. 근데 친구는 이름이 뭐지?
아, 저요? 네, 저는 아이유라고 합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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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참아라. 아, 참아라. 아, 참아라. 참아라. 아, 정말 좋은 일이다. 얼굴도 보니까 아이처럼 예쁜 것 같네.
그치, 나 얘, 얘 예쁘다 그랬잖아.
아, 꺼져줘.
야, 장용 많이 컸다.
너 정말 많이 컸다. 오늘 신나게 놀아보자.
오빠, 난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는데.
아, 너도 꺼져줘. 어때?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저는 잘.
문자 왔쇼. 문자 왔쇼.
어, 얘들아, 이 오빠가 말이야.
이유야, 주님께서 항상 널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 잊지 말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늦게라도 교회 꼭 와. 알았지?
아, 이 타이밍에 오빠가 한곡 할까?
이유야, 너도 좋지? 너 좋지? 오빠, 한번 해봐요.
좋았어. 잠시 도와줘.
우유 빛깔 장용.
이 노래를 그녀에게 바칩니다. 어찌 어떻게 할까요? 내가 감히 그녀를 사랑한다고. 사랑. 어, 왜?
오빠, 어디 가서 노래할 생각 하지 마. 어우, 정말 뭐지?
오빠, 지금 그럴 처지가 아니야. 어디 가서 기타 칠 줄 안다고 하지 마라.
아, 쪽팔려, 씨. 야, 그거 꺼내. 아, 그거 빨리. 아.
얘들아, 이게 뭔 줄 알아?
에.
바로 고급술 하이라이트 아니냐?
에.
자, 아이유 마셔봐.
아, 근데 저는 술을 마셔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아,
기집애 또 튕기네.
야, 태어날 때부터 술 마시는 사람이 어딨냐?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왜?
자,
어? 어? 왜?
우와, 좋았어. 너 마음에 든다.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완전 멋있어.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떡해.
자, 가자.
어, 예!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라가는 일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이 이 말씀을 믿는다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하지만 나 자신이 없어. 미안해. 나 먼저 집에 갈게.
이유야, 기다릴게. 교회 꼭 가봐.
와, 야, 레토리야. 와, 스카.
아, 지금 저놈의 인간소리! 아, 이거 너!
야.
그렇게 잘생기고 멋지던 인간이 저 꼴이라니. 어, 내가 미쳤지. 저런 인간이 뭐가 좋다고. 아, 진짜. 아, 역시 우울할 땐 술이 최고야. 그건 그렇고 김교회는 성공해서 저렇게 잘 살고 있는데 내 인생은 왜 이 모양 이 꼴인 거야. 만약에 나도 김교회처럼 열심히 교회 다녔더라면 내 인생도 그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을까?
뭐하는 짓이야?
아, 아, 치사하게서 나눠 먹자.
아, 진짜.
아,
아, 쓰다. 마치 실패한 내 인생처럼 쓰구나. 딱 한 번만 더 내 인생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 좋을 텐데 그런 기회는 오지 않는 걸까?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어, 예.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미치겠네. 아, 취한다. 아, 아.
아니, 얘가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자고 있어. 예, 이유야, 일어나. 아이유, 일어나서 공부 좀 해라, 어?
어? 엄마가 여기 왜 있어요?
어, 고삼이 돼가지고 내가 속이 터진다.
어? 아니, 엄마가 여기 왜 있지?
정신 좀 차려, 가서 세수 좀 하고 하고 해.
잠시만.
어, 공부 좀 해라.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어려진 거야? 설마 다 꿈이었던 건가?
문자 왔쇼. 문자 왔쇼.
안녕 이유야. 나 김교회야. 다름이 아니고 같이 교회 가자는 말하려고 문자했어. 나랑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
이 문자는 김교회가 처음으로 교회 알아봤던 그 문자인데?
문자 왔쇼. 문자 왔쇼.
안녕 이유야, 나 소희야. 오늘 씨엠블라우스 콘서트 하는데 안 갈래? 끝나고 장용화 오빠 닮은 잘생긴 오빠도 소개시켜줄게.
이 문자도 왔네? 진짜 과거의 일이 되풀이된다 이건가? 그렇다면 내가 소희를 따라 씨엔블러스 콘서트에 가게 되면 내 미래는 불보듯 뻔하고. 그렇다면 이번에는? 그래!
결심했어.
우리 모두 진심으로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아이유야?
뭐, 누, 무슨 소리지? 사람들 왜 이러지?
아이유야!
누, 누구세요? 혹시 절 아세요?
방금 전까지 네가 애타게 찾고 있던 것이 바로 나란다.
하나님이 그 꿈을 꾸게 해주신 하나님이라고요?
그렇단다. 또한 네가 잘못된 선택을 하였을 때 살게 될 실패한 인생을 꿈을 통해 보여준 것이 바로 나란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꿈을 꾸게 해주신 거라고요? 왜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셨나요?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지.
전 주님의 사랑이 뭔지 잘 몰라요. 전 사랑받을 자격도 또 이런 기회를 얻을 자격도 없어요.
그래요. 전 죄인이라고요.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인이란다. 나는 그가 얼마만큼의 죄인인가와는 관계없이 오로지 그들을 아낌없이 사랑해주길 원한단다. 나를 믿는 자이든 혹 믿지 않는 자이든 인간들은 모두 다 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나의 소중한 자녀들이란다.
주님, 어리석은 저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친구를 구박하고 비록 꿈에서였지만 걸핏하면 술과 담배에 빠져 지냈어요. 그런 저인데도 정말 사랑하시나요?
물론 사랑한단다. 그보다 더한 죄를 지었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할 것이야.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이 주신 이 새로운 인생, 앞으로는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당연한 줄만 알았죠. 바다같이 넓은 그 사랑의 깊은 의미를, 주님의 사랑은 당연한 줄만 알았죠. 아이 같은 날 위해 한없이 주신 은혜를 너무 나도 이기적인 나였기에 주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죠. 날 위해서 모든 것 주신 사랑 깨닫지 못하고 불평만 했었죠. 이런 나를 끝까지 기다려주고 한없이 사랑하신 그 사랑 이젠 난 알 수 있어요. 이젠 나도 주 위해 내 삶을 드리며 아낌없이 사랑할래요.
어우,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이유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전화도 안 받고.
전해줘 혹시.
이유 연락받은 거 없어?
아니?
못 봤는데? 너흰 봤어?
아니, 나도 본 적 없는데? 근데 아이유라면... 아! 그래 맞지? 왜 걔가 있잖아. 어느 날 갑자기 확 바뀌어서 걔 열심히 나가던 걔 말이야, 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 기억난다. 딱 그 시점부터 바닥을 치던 걔 성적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지 않아?
왜 걔가 전도해서 교회 나가게 된 애들로 한둘이 아니잖아.
맨날 염주 차고 다니던 원효도 아이유 때문에 요새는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닌대잖아.
뭐 정말?
근데 걔는 왜? 아직도 안 왔어?
어, 아직 안 왔어. 하하하하. 빨리 와야 할 텐데.
그러게, 이거 얼른 왔으면 좋겠다. 지금쯤 어떻게 됐을지 너무 궁금해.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전 오늘 사회를 맡은 이사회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 대은, 대은고등학교 삼십사 기 졸업생 동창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동창회를 주최하시고 후원하신 두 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김교회 씨와 아이유 씨입니다.
뭐?
오빠, 이번 동창회 처음 나왔는데?
아, 나도 이랑 친하게 지낼걸.
안녕하세요. 대은고 삼십사 기 졸업생 아이유라고 합니다. 마시멜로우 같이 달콤한 이렇게 좋은 날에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시겠지만 전 제게 주어진 또 한 번의 기회를 잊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그 기회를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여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부디 여러분께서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분의 사랑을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좋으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끝에 내 영혼도 주 경배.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 주 하나님, 주 경배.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 주 하나님.